안녕하세요. 별빛하늘 이동주택입니다. 큰 농막이 내 토지에도 안전하게 배송될까 하는 궁금증을 갖고 계신 고객님들께 안성 농막 설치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객님의 협조가 필요한 부분도 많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진입로 부분에 나뭇가지나 처마가 있다면 자르고 진입 가능할 수 있게 사전 허락이 꼭 필요합니다. 셀 수 없이 많은 농막 배송 경험을 가지고 계신 별빛 기사님은 아찔한 언덕부터 나뭇가지, 전봇대 등으로부터 농막이 손상되지 않도록 매우 안전하게 배송하고 계십니다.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높은 25톤 크레인과 함께 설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평을 잘 잡은 주춧돌 위에 농막이 살포시 안착됩니다. 농막이 설치된 후엔 미세 방충망 설치 작업을 진행하고 크레인 고리 부분도 세심하게 실리콘으로 마감하여 드립니다. 전면 메탈 사이딩으로 마무리되어 매우 세련되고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측면의 처마 길이도 연장하여 아늑한 현관 포치도 생겼습니다. 내부에는 넉넉한 사이즈의 신발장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실용도를 높였고 세심하면서도 깔끔한 공간들은 실용성을 높여주었습니다. 다락도 아무 문제 없이 아담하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항상 고객님의 니즈에 맞추어 세심하게 제작하는 별빛하늘 이동주택에서 나만의 농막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